2016년 크루즈 LTZ 2.4 터보입니다. 음성 손님한테 나갑니다. 자, 잘 타시기 바랍니다. 키는 두 개예요. 두 개고요. 요게 스마트 키라 사장님, 이 열쇠 쓸 일은 거의 없어요. 열쇠 쓸 일은 없고, 근데 이제 방전이 되면 문 딸 때는 쓰셔야지. 예. 그래가지고 뒤에 그 바람 빠졌을 때 넣는 서킷도 다 있는 거 확인했고요. 이 차들은 아시겠지만 뭐 스페어 타이어 없는 거 아시잖아요. 예, 새 차라. 조심해서 잘 타시고요. 조심해서 잘 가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 네. 일 생기면 전화 주시고요. 네, 네. 고맙습니다. 차 이쁘네.